생각만 해도 웃기지 않아요? 축구 경기나 농구 경기 같은 스포츠에서 심판이 갑자기 휘슬을 내려놓고 직접 경기에 뛰어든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심판은 원래 경기의 규칙을 지키고 공정하게 진행되도록 관리하는 역할이잖아요. 그런데 그 심판이 아, 내가 직접 뛰는 게 더 낫겠어 라는 마음으로 선수로 나선다면 정말 난장판이 될 것 같죠. 상상해보면 재밌지만 동시에 아주 혼란스럽기도 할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떠오르는 문제는 당연히 공정성이겠죠. 심판이 선수로 경기를 뛰기 시작하면 이 시점부터는 경기에 대한 공정한 판정이 불가능해져요. 특히 심판이 어느 팀 편에 붙어 있거나 자꾸 유리한 쪽으로만 플레이를 한다면 경기는 순식간에 불공정한 게임이 될 수 있어요. 모든 참가자들이 이게 뭐야? 하며 항의할 게 뻔하죠. 두 번째로는 심판의 역할 부재로 인해 경기가 엉망이 될 거예요. 예를 들어 파울이 발생했을 때 그걸 제대로 판정해 줄 사람이 없겠죠. 심판이 지금 공을 잡고 뛰는 중이라면 그 상황에서 파울콜을 할지 말지 어떻게 결정할 건데요? 결국 경기 자체가 질서 없이 흐르게 돼서 비난과 혼란이 가득한 상황이 될 거예요. 세 번째로 재미있으면서도 골치 아픈 상황은 심판이 얼마나 실제로 운동 실력이 있는지에 따라 경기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. 만약 심판이 선수들보다 실력이 뛰어나면 갑자기 심판 혼자 골을 넣고 경기를 장악할 수도 있죠. 하지만 정반대로 진짜 형편없는 실력을 보여준다면 그 모습에 사람들이 웃긴 나머지 경기 자체를 잊어버릴지도 몰라요. 네 번째로는 다른 선수들과 관중들의 반응이 정말 난리가 날 거라는 거예요. 선수들은 당황하고 혼란스러울 거예요. 지금 뭐 하는 거야? 라며 헷갈릴 테고 관중들은 그 모습에 폭소를 터뜨리거나 경기를 무효화하라고 소리 지르겠죠. 그러니 심판의 이런 행동은 경기에 몰입하던 모든 사람들에게 갑작스러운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선사할 가능성이 커요. 마지막으로 경기의 결과 자체가 무효가 될 가능성이 크겠죠. 공정하지 않은 경기라고 판단되면 아무리 재밌고 뜨거운 경기가 펼쳐졌다고 해도 그 경기 결과는 인정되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. 결국 모두가 허탈함을 느끼며 집으로 돌아가겠죠. 요약하자면 심판이 경기에 뛰어들어 직접 경기한다면 공정성은 사라지고 심판의 부재로 경기가 엉망이 되며 심판의 실력에 따라 경기가 희대의 코미디가 될 수도 있고 선수와 관중들은 모두 큰 혼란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리고 결국 그 경기는 무효 처리될 가능성도 아주 크다는 거죠. 결론은 심판은 심판답게 선수는 선수답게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야 스포츠가 스포츠답고 모두에게 공정하며 재미있는 경기가 되겠지요.